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어려운 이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89편은 에단이라는 사람이 지은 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에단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지혜와 경건함으로 대단히 인정을 받던 사람이었습니다. 열왕기상 4장 30절 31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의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아멘. 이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말씀인데, 그런데 보시면 그러한 솔로몬과 지금 비교하는 대상으로 삼았던 인물 중에 하나가 에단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단은 당시 지혜롭기로 이름났던 대표적인 그러한 인물 중에 하나였고요. 그만큼 지금 이스라엘의 신앙과 역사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졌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에단이 기록한 시편 89편은 크게는 두 구조로 나누어 살펴볼 수가 있는데, 먼저 1절에서 7절까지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회상하며 찬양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이어서 오늘 본문인 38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은 내용이 갑자기 확 바뀌는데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던 에단이 이제는 탄식과 하나님께 대하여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왜 에단은 이러한 탄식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두 가지 배경의 가능성을 두고 학자들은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시가 르호보암 왕 시대에 쓰였다고 보는 것입니다. 에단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전성기를 직접 경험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 시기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듯한 그러한 찬란한 시대였습니다. 나라가 부강했고요. 주변의 열강들조차도 이스라엘을 우러러 볼 정도로 강대한 권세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이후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된 지 5년 만에 이스라엘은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어떤 것이냐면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성전과 그리고 왕궁의 보물은 물론이거니와 그리고 금방패와 은방패까지도 빼앗기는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를 경험한 에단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에단은 현재의 상황을 탄식하며 비록 지금의 상황은 어렵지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달라고 요청하고 있다는 그러한 견해입니다. 또 다른 견해로는 이 시가 남유다 멸망 직전 여호야긴과 그리고 시드기야 시대에 기록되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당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고 유다 왕국은 멸망의 위기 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이런 절망 속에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처럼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달라고 간구하며 쓴 시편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때는 에단이 살던 시기가 아니었거든요. 그럼 왜 에단의 시편으로 불리느냐 하면 당시에 에단의 후손들이 이 시를 썼거나 아니면 에단의 정신을 계승한 그의 학파들이 썼기 때문에 에단이 지은 시라라고 명명하였을 거라고 이제 추정합니다. 첫 번째 상황이든 두 번째 상황이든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큰 위기의 상황을 겪고 있었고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백성도요, 고난을 겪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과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고요. 신실하신 하나님이 항상 계셨지만 현실 속 이스라엘은 침략을 당하고 멸망의 위기 가운데 놓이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때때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뜻하지 않은 고난, 실패, 상실, 아니면 병환 등의 어려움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말씀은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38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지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버리셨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9절도요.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미워하사 그 왕관을 땅에 던지시는 것처럼 지금 느껴졌다라는 거죠. 이어서 40절도요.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성벽들을 모두 파괴하시고 마치 하나님이 요새를 무너뜨린 것처럼 지금 느껴졌다라는 거죠. 이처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외면하신 것과 같은 그러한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도요, 고난을 겪을 수도 있고요, 때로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러면 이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사실 많은 신앙인들이요, 이러한 문제로 흔들리며 그래서 심지어는 하나님을 잘 믿었다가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시냐며 결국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에단은 그럼에도 어떻게 행동하냐면 우리 46, 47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이 단순히 하나님께 불만을 나타내는 표현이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당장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해 달라는 표현이겠습니까? 네, 후자입니다. 그래서 현실은 무너지고 희망은 보이지 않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있는 거죠. 짧은 우리의 삶에 주께서 속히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도 이처럼 하나님이 숨으신 것과 같고 우리의 현실이 망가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는 막힌 것 같고 응답은 지연되는 것 같으며 삶의 고통은 해결되지 않은 채 계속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시인처럼 우리는 그럼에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결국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에단은 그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의 절정은 52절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는데, 네, 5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상황이 달라졌다라는 게 있었습니까? 어떤 결과가 나타난 것이 있습니까? 네, 전혀 그런 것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에단의 때였을 때 애굽왕 시삭을 물리쳐 주셨다거나 아니면 후대에 쓰인 거면 여호야긴이나 시드기야 왕 시대에 바벨론을 물리쳐 주셨다라는 내용은 전혀 시편 89편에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에단은 마지막 절에 어떻게 고백하고 있냐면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상황은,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며 그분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에단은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조금만 어려워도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을 원망하며 심지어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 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결국엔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상당의 성도들이 현실이 어렵고 기도의 응답이 더디더라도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다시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며 이루실 일들에 대해서 기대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상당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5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신실하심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89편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다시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에단이 탄식의 상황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언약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고통과 실패, 상실과 절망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현실은 무너지고 기도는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에단과 같이 여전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회복과 은혜를 간구하게 하시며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상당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 결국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오니 오늘 우리 모두가 그러한 소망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